A의 적 발견. 무리여 솟아라.
어, B로 가세요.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
재장전 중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
벌써 설하는 거 맞아요?
스파이크 설치.
오퍼임.
아직 준비 중이야.
어. 일단 궁 박아.
카운트다운.
<laughs>
왜?
왜? 대체 왜?
오케이.
대체 왜?
경계.
아우, 야, 쟤들 개잘 쏜다.
잠깐만.
한 명 남았습니다.
오!
What
제페.
너무 잘하잖아.
제페야.
아스트라.
한 대. 세이지 한 대.
재장전 중. 너무 느려.
나뭐 먹고 뒤 제가 볼게요.
차가 좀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 벽을 세웠어. 치유해줄게.
연막 내.
저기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세 명째야.
그럼 뒤에 아니야?
야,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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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, 저기 있네.
내려왔다 내려왔다. 나이스.
어? 미친.
쳤어.
아니, 내가 먼저 맞췄는데 헤드가 아니야?
일단 걔 뛰어가고 있긴 하거든. 뛰어도 있네.
아니야, 내가.
뭐야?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개저라노. 미쳤노.
쟤 뭐야?
빨리 빨리 말해.
어딨어? 쟤 어딨어?
오, nice. Main, main.
에이 나이스.
아니 그 씨발 빨리 말해주지.